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 언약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은 이 새 언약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는 첫 언약의 그 한계에 대해서 생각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완전히 다른 방식의 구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돌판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긴다. 첫 언약은 그 율법을 돌판에 하나님이 친히 손으로 기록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마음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그 밖에서부터, 우리 인간 밖에서부터 주어진 규칙입니다. 그래서 순종은 의무고 부담이었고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새 언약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리라. 첫 언약은 돌판에 기록해서 인간 외부에서부터 인간에게 파고 들어오는 것이었다면, 새 언약은 우리 인간의 내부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께서 기록하신다. 그렇게 차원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단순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기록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성향의 변화, 마음의 방향 전환, 이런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해야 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었다면 이 마음에서부터 일어나는 변화는 하고 싶은 순종입니다. 하고 싶은 순종. 그게 다릅니다. 율법은 행동을 통제하려고 든다면 새 언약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고 통제합니다. 신앙이 힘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알지만 우리 마음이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안에서 일을 하겠다.
너 안에서부터 시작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밖에서 밀어붙이는 종교 개혁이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새로워지는 생명 사건입니다. 이게 큰 차이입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이것은 관계를 회복시키는 겁니다. 새 언약의 핵심은 규칙이 아니라 관계의 정점을 찍고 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구약의 전체를 흐르고 있는 일목요연한 주제는 바로 이거예요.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이게 구안의, 구약의 중심 테마입니다. 이 표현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언약 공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새 언약에서는 이 관계의 깊이가 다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멀게 느껴졌습니다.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 간접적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분입니다. 신앙은 종교 소속이 아니라 관계의 소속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인이기 이전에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마음 안에 들어온 존재, 그게 바로 성도입니다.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또 놀라운 표현이 나옵니다. 다 나를 알리라. 이건 중간 단계를 넘어서 아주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안다는 겁니다. 오늘 본 말씀에도 보면 각각 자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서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어떤 사람의 가르침을 통해서 주를 알게 되는 게 아니라 그들이 다 나를 알미라 그랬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을 아는 일이 제한적이었습니다. 제사장, 선지자, 왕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알아갔습니다. 하지만 새 언약 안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일이 특권층의 전유물이 아니고 신앙 경력이 짧아도 많이 배우지 못했어도 종교적인 직분이 없어도 모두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오는 정보가 아니라 관계의 체험을 통해서 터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설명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자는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설명을 듣고 아는 게 아니라 체험을 통해서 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더 이상 남의 간증을 듣는 삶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의 생명력이고 힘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내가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 얼마나 벅찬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부분적으로 용서해주고 간헐적으로 용서해주는 방식으로 구약의 제사를 꾸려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이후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속죄하시고 용서하시고 단번에 끝냈다는 겁니다. 여기가 새 언약의 최고봉 절정입니다. 내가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구약의 제사는 죄를 덮었습니다. 기억은 계속 남았습니다. 해마다 속죄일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새 언약 안에서는 하나님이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나는 너의 죄를 더 이상 꺼내지 않겠다. 이건 하나님이 기억을 잃어버리시겠다는 게 아닙니다. 심판의 기록에서 완전히 우리를 삭제해 버렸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잊지 못합니다. 과거의 실수, 실패, 부끄러움 계속 떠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그걸로 너를 다시 판단하지 않는다. 신앙생활을 힘들게 만드는 게 뭡니까? 현재의 죄보다 과거의 죄책감 때문에 우리는 자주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새 언약 아래 있는 사람은 과거에 묶인 존재가 아니라 용서 위에 세워진 존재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기억조차 하지 아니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구원은 밖이 아니라 이제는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구원의 규칙을 더 잘 지켜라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에 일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가까이 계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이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죄를 계속 의식하며 사는 그런 종교적인 모습이 아니라 용서받은 자로서 깊은 관계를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 새겨진 법, 우리 안에 오신 하나님, 기억되지 않는 죄라는 새 언약의 현실 속에서 우리는 온전히 믿음을 세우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것, 이것을 얘기하고 싶어 하는 게 바로 새 언약입니다. 나는 아직도 밖에서 억지로 지키는 신앙을 살려고 발버둥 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안에서 변화되는 신앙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위로 솟구치는 힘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종교적 의무의 대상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이미 용서하신 죄를 나는 계속 붙들고 정죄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새 언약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안에서 하고 계신 일입니다. 이 새 언약을 통해 우리 마음에 깊게 새겨야 될 것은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이게 가르쳐서 터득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내 마음에 새겨지는 겁니다. 내 마음에 분명히 하나님이 새겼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이상 밖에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내 생각에서, 내 마음에서부터 역사하시면서 너는 내 백성이야. 내가 책임져. 너의 하나님은 나야. 나만 믿고 두려워하지 말어.
나는 너를 돌보는 사람이야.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하는 거야. 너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며 내가 혹이라도 잘못된 길에 들어서지 않도록 지금도 양팔을 벌리고 너의 길을 책임지고 있어. 이런 확신이 내 안에서부터 솟구쳐 오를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새 언약의 백성이 된 이 특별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내 마음속에 깊게 새기고 오늘도 새 언약의 백성으로서 담대하게 그리고 멋지게 살아내면서 내게 주어진 이 하루와 이 땅을 천국으로 만들어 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